하겠습니다. 자, 켄파치 대 길가메시.
아, 씨발 구박팀 나왔네.
자, 근데 이거 길가메시도 은근 할만한 걸로 알죠, 이거? 예, 이거 샘전 안 하고 어제 켄파치랑 샘전하면 지기 때문에 이거 1인짤 가는 빌드도 있습니다.
아, 씨발. 아, 정말 여기서. 아, 어봉 타네, 씨발.
길가메시가
먹어 있던 내 죽을게 진짜.
1인짤 가서 이거 대박 터친다?
안 되지.
그러면은 길가메시 사실상 켄파치로 막을 수 없어요. 임선수 이거
너랑 근데 샘전 할 생각 없어 임스. 나랑 샘전.
최대한 그냥 샘 빠르게 먹고 어느 정도 레벨 10 맞춰줘야 되는데, 아, 매직 선수가 바로 그냥 1인자 들어가 버리죠.
해줘.
또 길가메시가 많이 좋아졌거든요. 이거 1인자라고 붙어서 C까지 쓸 수 있기 때문에
저
안 통해 임스.
그 빌드까지 이용하면
씨발 내가 야비를 하나.
임스 지금 샘 다 먹었어 지금 안 통해 잠깐만. 근데 일자가 맞네. 샘전하기 맞았던 것 같은데.
뭐 판단은 자신이 하는 거긴 합니다.
아 어디 저게 때 지금 살짝 낚인 것 같았나?
뭐 어차피 성공하면 혁명, 실패하면 존망 아니겠습니까?
어? 역시.
똑같네 원래 씨발.
자, 야비리하게 3마리만 양념짤.
아 뭐야 이 개 씨발 소리는.
마지막 타이밍 잰다.
아
독병까지 써기? 임선수?
타이밍 예술로 질제.
씨발 이거. 아 메로타가 먼저 괜히 뛰었다.
독병까지는 맛있게 먹었어요. 네, 메로다클을 원래 막타용으로 썼어야 되는데, 자, 이러면은 뒤쪽 랭름이 존내 많이 났기 때문에
저거 천천히 따야 돼.
개상 씨발 똥병 들어가.
임선수 이러면 이득 받습니다.
아니, 아 차라리 이거 갔어야 됐나. 아 막아.
어때?
자, 임선수 그래도 이득 많이 봤어요 이번 턴에.
싸우면 너 다 먹어. 어때? 난 몇이야? 7위가 씨발.
그럼 파리크야 형아.
어?
아, 타이밍도 존나 예술로 잡았어요.
아 씨 타이밍 씨발.
왜 돈 뭐 노리고 한 거잖아.
임선수 술 먹고 왔다지만, 자, 약간의 알코올은 게임에 도움 존내 되거든요.
아 씨발 야비리 막타. 그치?
한 마리 먹었어요. 아, 길가메시 원래는
아 이거 씨발 샘전했어야 된다 이거.
지금 상황이었으면 길가메시가 6에서 한 7 정도 일단 무조건 떴어야 됐는데 임선수가 독병으로 상황 잘 들어가긴 했죠.
아 동계 0마리 먹은 거 레전드네. 아
아, 이러면은 잠깐만요.
아이고
게임 씨발 어지럽게 된다.
아니 동계 씨발.
얼리 1레벨 임페 가겠죠.
아 원래 이게 샘전 저거 이긴 상태라서 그냥
<laughs>
근데 투매직 선수가 1레벨 때 얼타지 않고 그냥 큐스키 한 번씩으로 그냥 바로 갔으면 됐어요.
샘전하게 맞았는데 씨.
그거 너무 늦게 갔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살짝
상대 이득 만지고 가서 원래 이득이었어 그게 이득. 우리 룰에서는 이득.
더 빨리 갔다면 초패스트로. 아, 임선수 야비로 다 먹어버리자 이거. 이러면 여기서 13레벨까지 그냥 무조건 뜨고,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그냥 때린다 나는.
와, 존마가 근데 확실히 많이 좋아지긴 했네요. 힘캐 존마가 옛날엔 상상도 못했을 약간 그런 운영이긴 한데. 자, W까지 있어요.
아 야비리 들어가요.
지르면 손해요. 자, 지금까지 질러주고, 아, 궁까지 질러버리기. 어그로까지 끌려있어서 최소 18레벨. 아, 그래도 뒤쪽? 앞쪽에 좀 끌리긴 했네요.
5레벨? 형아?
자, 지금 상황 거의 지옥 구경하고 있다.
5레벨 형아? 5? 5? 맞아? 형아?
자, 트윗 선수 운명의 독병턴.
손, 존나 꼬이노. 아, 씨발.
자, 독병 안 썼고요. 캠파치는 다 잘리니까 일단 안 썼고. 캠파치도 그냥 위장만 스근하게 했죠. 독병 써봐.
난 괜찮니 네가 1인 잘 보내 널리 십새끼야.
좋습니다. 자, 무조건 제 탓할 줄 알았어요. 근데 내 탓.
무조건 니 탓이야. 이거 쌤들 이기 생각해서 왼셈을 먹는 게 이득이었는데 왼셈 풀 줘서 독병값을 준 거.
<laughs> 샘 왔어?
뭐 자신이 하는 건 저는 중계만 할 뿐 판단은 본인의 뭐.
소희는 샘 왔으면 나도 샘 먹어버량.
지금 하는 게 주식 꼬라놓고 남 탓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지금.
아?
그러면 난도 안 할래. 남이 추천하는 정보.
그거 맞아. 근데 그거는
탓 할래 안 할래 우리야.
근데 본인 선택이에요 결국은.
선택은 내가 했지만 탓은 하나 안 하나.
할 수는 있죠.
할 수 있잖아. 무조건 하죠. 어?
잠깐만, 이거 킬 따이면?
몹사? 아, 씨발 존나 크다.
와, 잠깐만요.
아, 이 새끼 나 치노 또. 아, 씨발.
골렘이 한 대 쳐졌어.
잠깐 맞다.
근데 오히려 몹사도 뜰 수 있는 각이긴 했는데
그러니까.
저거 몹사 존나 잘 떠.
사실상 이거 엄청난 킥이었습니다.
아, 그거까지 샀네. 씨발 역겹노. 아, 가보자. 나 가보자.
자, 이거 그냥 무한으로 막겠다는 거죠. 임 선수는 이거 계속 막아야 돼요.
나도 풀든가. 그건 썼어?
어, 썼어.
잘했어.
어, 죽자.
나 그럼 포탈 해주고. 포탈했어.
죽어. 어차피 풀선 돼 있으니까.
임 선수 뭐 그냥 위정턴 박아두고, 아
나도 몰라.
궁쿨
나도 몰라.
근데 캡 빼기도 존나 애매하죠.
채우는 거야 그냥. 그냥 궁쿨 채우는 거야.
고차. 쭉자.
죽자, 쭉. 어, 죽자.
쭉쭉쭉쭉쭉쭉쭉. 나자. 너자면.
자.
자, 그래도 독병 센스로 한번 기회는 만들어냈습니다, 이 선수.
끝까지 독배하겠다. 끝까지. 죽었어?
자, 이러면은 자, 과연 킬스를
먹었어. 지르게.
독배가 싸우겠지.
했는데, 자,
어, 졸라야지.
그거
독배 싸워.
질렀습니다.
맞아. 그거 맞아. 잘했어. 나
옆에 다시 먹어주고, 자, 어제 임 선수가 위정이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아, 이런 길가메시 무난하게 먹고, 아, 캠파치는 나 그럼 개꿀 먹을게 시전했죠.
그거 관심 없어. 먹지 말게.
자, 길가메시가 이거 먹는다고 해서, 아?
아, 뭐야! 씨발!
잠깐만요.
한번 좋은 거다. 한번 좋은 거다.
한번 죽었어요. 이러면은 길가메시가 일단은 정비 한 턴 나오긴 한데 바로 3위로.
아, 근데 왜 안 죽이는 거야, 이 몹이.
자, 그래도 개꿀 먹습니다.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
갔어? 도전!
갔어.
중요합니다.
갔어.
자, 16이에요. 16. 아랑칼라인.
아, 뭔 개소리야, 이거, 씨발.
먹어지겠냐고요.
먹어 주는데 한 번씩. 저 16이면.
아, 많이 먹어.
16이 먹어 주잖아, 뭐 개소리야. 아, 야, 너무 빨리 죽였다.
한 마리 먹었습니다.
21은 돼야지 좀 세다잉.
한 마리.
아, 미친놈 말이야. 심지어 저거 뺏어서 저거.
이러면 캠파치 풀템 나왔기 때문에
아, 내 말이 먹었어야 되는데. 아.
맛있으면 돼.
그러면 집사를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각이 나왔죠.
일로와 형아.
임선수 안전하게 그냥 위정만 먼저 박아두고 나 따라가주기.
뭐라고 씨발 얼리야. 킬만 딸 건데.
자, 왔어요.
일로와 이 벌레야.
당당. 아, 사실상 좆됐다고 볼 수 있죠.
아, 미친 상.
코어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외곽에서 기폭찰만 피해주면서 하면 돼요.
아, 내 말이 보고 에너마 먹었어야 되는데. 아.
맞죠. 사실상 그게 맞아요.
일로와.
아 계상전 씨발 계산.
잘했어 형아. 아 뭐야?
어?
아 씨발 이거 타이밍 못 재고 있네.
잠깐만. 아, 킬을 먹고.
아 너무 빨리 왔다.
네.
킬로 없네.
아, 이러면 16레벨 개오바 일단 에누마를 쓰고 30 개오바를 먹어야 일단은 그나마 길가 입장에서 편한 상황인 건데 그
씨발 아예.
샘 개오버 안 써?
상황이 안 나온다는 자체가
그렇지 샘 오버 써야지.
아, 세모바 어쩔 수 없죠. 그거 다 잘립니다.
나와봐.
조금 먹고 있긴 한데
이제 와봐 우리 집.
싫어.
올 거잖아. 여기로 가면.
아 씨발 시점도 안 되노.
임스 입장에서 지금 급할 거 없긴 하죠 살짝.
아
아, 바로
빨리 죽였어?
이러면 경험치는 딱 먹었네요.
빨리 죽였어. 관심 없는데 먹든 말든.
어디 가져줘.
그렇긴 해요. 상관없긴 해요. 지금 상황에서
존나 세다. 씨발 존나 세. 아.
회로 샀어 형아.
사실상 56,000원을 먹었기 때문에 상관없긴 하죠.
어?
캠파스 입장에선.
어 얘기해주지.
아저스 다 20공 때리고 에로만 먹고 씨발 출발가자고.
아 뭐야 씨발 타이밍을 못 재고 있노. 아 뭐야 이
가.
타이밍?
뽕아.
20? 일단 20 뜨긴 했어요. 9킬 따인 상황. 아, 근데 이거 에누마 쓰는 문제.
에로만 쓰면
뭐야 이
자,
써야 돼.
무지성.
에누마 한번 먼저 썼고요. 무지성으로.
우리 상은 내 공 쳐봐라고 에로만 뺀 거잖아 이번에.
자, 코가
뭔 소린데 씨발 거기 째고 있었는데.
자, 일단은 길가메시 웬만하면 30턴은 맞춰지긴 했는데 중요한 거는
아 뭐해. 아 씨발 나 왜 이래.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피해주고 호가.
자, 캠파치가 일단은 곧 궁이에요.
아 수리십 빡시다 잠깐만.
왜?
아 수리십 씨발 잠깐만 손 안 된다.
와, 피지컬.
아 잠깐만 손이
가만있어.
피지컬 좋아요.
안 된다. 아 잠깐만.
야코 맞다.
자, 이거
조막 때리니까.
아 잠깐만 손이 안 된다
야코.
실제로 킬 딸 수 있는 건데 일단은 그냥 빠져줍니다.
씨발.
어차피 지금 길가메시 입장에서 Q밖에 없는 상황. 근데 임선수 입장에서 지금 굳이 궁 쓰기 존나 애매하긴 할 거예요 아마.
바로 쏘러 가는데 뭐 개소리야 씨.
아 잠깐만.
어리 마이크 안 통한다 저 새끼.
Q가 아.
씨발 마이크 안 통했다 얼리 마이크.
아 잠깐만.
<laughs> 자, Q 그냥 Q.
아.
그치, 길가메시 Q는 안 뺏긴단 마인드? 아, 이걸 또 막아주기.
방금 내가 여기서 죽었으면 캐파티가 썼거든. 됐어 이러면.
와, 개꿀.
여기. 아 뭐 한 마리야 씨발 뭐하는 미친 맵이야 이거.
예, 이번에도 2,000원.
아 안 뺏긴다 씨발 못 뺀다 죽어도.
예. 자, 거의 5만.
아 뭐야?
실한 거였어 사실.
개오바가 찼어? 아, 근데
찼지 아까
관심이 없어.
이거 먹고 나서가 문제예요.
찼어.
먹고 나서.
아 집중한다.
캠파치 2,000뎀입니다. 캠파치 2,000뎀이에요.
집중한다 이거.
아, 이거
아 미정 왜 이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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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집중해가지고.
아 잠깐만.
잠깐만요. 코가 바로 키퍼.
아 씨발 앞에서 그렇게 씨발 때리는 거 이 발레 씨.
아,
아 뭐해. 아 손 씨발 잠깐만.
더블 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야코 맞다 야코 맞다 야코.
아 풀자리 풀자리.
자, 약호긴 했어요.
존나 아프다.
길가메시가 템값을 벌긴 했는데 버틸 수가 아, 부죠.
아 부자. 아 데미지 안 들어가네.
아 왜 안 나가 스킬로.
아, 템도 못 샀습니다.
아 보내주자.
사실상 여기서 끝이
이거 보내주자 이거.
GG 들어갑니다.
나버리네요.
지징.
뭐 중후반에
1대0 좋아요.
알랴 나 이제 얼리말 한 개 올리고 갑니다 님들.
임스가 과연 자, 보루토 대
아, 뭐하지?
루피.
루피.
아, 뭐하지?
아, 이거 고민되죠. 살짝 고민되죠. 아, 그래도 무장색 선택하네요.
아, 뻔하다 뻔해. 씨발 마이크 떴으면서 저거.
자, 어쩔 수 없긴 해요.
잠깐 소리 그만해.
무장색 할 수밖에 없긴 하죠. 자, 그래도 여기서 한번 턴 벌려졌기 때문에, 큐스키 피해주기?
아 씨발.
매피 요새 매피 느낌 다르긴 해요. 근데 그거 스턴 걸고
그래, 미안해. 잘못했어. 잘못했어. 임수야.
꼬라만 먹어주고
아 갔네. 몹사.
킬까지.
아
아,
왜 까무짝거려?
씨발 이거 다 쳤다.
왜 앞에 까무짝거려?
매피 판단 지리긴 했습니다.
왜 앞에 까무짝거려? 난 달라붙는 거 싫어. 피해야 되는 센스.
이러면은 루피가 6레벨이 나올 기점이 만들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자, 보루토 입장에서 느낌 존나 쎄하죠.
아
이러면은
잠수리슈 씨발.
뭐
잠만 형아 안 까볼게. 좆됐다 이거.
자, 이거 리라인도 개꿀 먹어주고 깜짝거린다.
아니 뭐 개돌려 루피.
킬 딸 수 있습니다. 보루토 노일셀이에요 이거. 자, 목까지 도와준다면?
일로와.
몹사. 아 씨발.
와.
이러면은 Q까지 Q 라인까지 먹어주면서 이러면 인질 바로 갈 수 있어.
이게 루피야. 이게 루피가 방심 나오거든.
아, 좆됐다 보루토.
잘 만나서 진짜 우리 쫄까요? 큐.
좆됐다. 임스 선수.
우리 쫄까요? 이년 루피 이 새끼 살짝 턴할게.
임스 선수 그래도 보루토 잘 쓰는 부분이긴 하지만 이 상황을 타파할 수 있을까요 과연? 아, 여기서도 물 떠줬네요.
아니.
번개 안 떠주고.
아 좆됐다 씨발.
아, 이 지옥 진짜 루피 6인짤 막는 게 존내 까다롭거든요.
아니 안가 씨발 이거.
존내. 어?
떴던가 떴다.
아 야비리 씨발.
아, 판단 내렸네요.
구석에 질러 구석에. 떴던가 떴으면 구석에.
야비 나이스.
야비. 아 뭐야 씨발.
잘했어.
아, 이러면 애매하게 질러졌어요.
아 좆됐네. 아 떴던가 안 떴을 것 같은데 근데 뭔가 느낌이.
안 떴었어. 잘했어.
근데
이걸 다 빼? 와봐.
킬 따. 어떻게 딸 거지?
상대 집에 무언가 내려져 있죠.
근데 어떻게 딸라고?
아 잠깐만 씨발 방심 졌다. 잠깐만. 매직아 집중. 아 진짜 바로 갔어야 된다 그냥. 아 급했네.
이제 독병감이 떴죠. 임 선수도.
아 먹어.
잘라 그러면.
자, 사실상 아까 전에 보루토 선수가 기폭을 쌌기 때문에 독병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맞아.
그때 없었어.
루피가 지르는 게 맞았는데 일부러 임 선수 그거 페이크 질라고 기폭찰도 내려놨었죠 집에.
아 야비리 씨발.
그래 원래 중요한 건 노린 게 아닐 때. <laughs> 지금 원래 술잠 이슈일 땐 근데 <laughs>
아 근데 왜 이렇게 약해 생각보다.
아, 근데 술 이슈인데 얻어보셨구나.
아니 607이 안 나오네 근데 루피가?
이러면은 아 잠깐만, 이러면 루피 살짝 애매했습니다. 원래는 그냥 Q 계속 골렘이나 질러서서 지금 10레벨 원래 떴고 16까지 뜨고 그냥 날아다녔어야 될 템포였는데 아, 이러면 보루토한테 살짝 기회 왔어요.
뭐야 이거 뭐야 나한테 쓴 거.
이건 씨발 무지성이야.
혼자 섀도우 복싱했기 때문에 게임 살짝 애매해졌다 말할 수 있어요. 이래서 섀도우 복싱이 무서운 거예요.
씨발 뭐하노?
섀도우 복싱이.
뭐 달라져 형아 그거 하면 달라진다.
달라.
아,
세왕 형 얼마 있어?
없어.
나 2,700원 있어.
보루토 2754원 있습니다.
아, 일자 갈걸 그냥. 아, 씨발, 독병.
이 자리 맞았어요.
독병 뜬다 생각했지.
뜬다 생각할 수밖에 없긴 해.
상대
왼쪽 왼셈이 너무 흐리긴 했어 아까.
응. 그냥 살짝 겁먹긴 했어야 되는데 안 먹을 수 없어서 그래서. 내가 방불 아닌 이상은
맞긴 하죠.
차가 너무 많잖아, 진짜. 근데
근데 아, 번개까지 좋았지만 살짝 아까웠네요.
아 번개 좋았는데.
차가 너무 많다. 너무.
그건 맞아. 인정할 건 인정하지. 깔끔히.
자, 이러면 보루토 계속 그냥 분신 돌려주면서 게임 플레이 이어가고 있고,
뭐가 산다.
도감 쌌어.
루피 지금 무서운 사실 2분째 6레벨 그대로라는 거. 지금 할 게 존나 없습니다.
아, 맞아.
골렘 지르기도 애매하고.
자 죽자요.
아, 막아. 아, 그래 막아.
먹어.
나 무지성 먹어, 무지성.
무지성 먹어라잉. 무지성.
안 돼서.
그렇긴 하죠. 메롱씨. 샘전에서 보루토 킬까지 따고 다 패서 1분 되기 전에 6레벨이 뜬 루피였기 때문에 상황이 엄청 템포가 너무 빨라서 가지고 사실 매직 선수도 살짝 이제 판단 미스가
아 근데 씨발 짤 존내 남겨줬네.
너무 애매했어.
나왔습니다.
근데 존나 애매했어 이게. 독병 뜰 것 같은 느낌.
저거 존나 애매했고. 죽자자.
안 달래 나도.
나 잘래.
들어가서 먹어.
쭉 짜면 정을 가죠.
아 특성 세이바 못 눌러노. 아 뭐야 운까지 줘노.
자, 이러면은 QC 다 빠졌기 때문에 루피 턴 한번 나오긴 하는데 여기서 10레벨 혹시 뜨나요? 한 마리 먹고? 아, QC 맞추긴 했어요.
어, 잠깐만.
자, 딛고 기다렸다가 W까지.
아 씨발 스턴 맞다.
와,
아 스턴 존나 길지. 아 나 뭐야.
나 잘했어, 임수야.
잠깐만요. 이러면은 뭐 QC를 한번 못 질러도 일단 보루토 선수 역전 킬까지 주면서 루피한테
아 스턴 길잖아.
맞다, 좋았다, 임수야, 너.
맛있는,
아 정신 안 차려지네. 씨발 스턴 긴 거 까먹고 있었나.
어차피 루피는 다음 변신기 때까지 그냥 20만 맞추면 되기 때문에 지금 보스 가는 판단 맞습니다.
20원 이미 떴고.
이제 뭐하래 뜨고. 말해도.
자, 이러면은 루피 입장에서 보루토 안 오면 나 세 번째 보스까지 먹어줘. 두 번째 보스까지 그냥 스킬로 무난하게 먹고.
아 좆됐네 이러면.
자, 보루토도 세 번째 보스까지 가네요. 아, 물까지 떠주고.
씨발, 못 터졌는데. 아, 뭐, 씨발, 좆대노. 저거 터진 거. 아, 저게 터져주네, 씨.
자, 이러면 루피도 세 번째 보스 챙겨야죠.
아굴 빡치기 전에 형아 가만.
이게 다 졌으니 가만있어.
아 뭐야! 아 놀래라.
아, 뭐야, 이거 개소리는, 씨발.
아!
아 어째 3비 있잖아요.
근데 3일 뺀 게 문제잖아, 뺀 게, 임수야.
자, 이러면 보루토 그냥 무난하게 궁 한번 쓱 질러주고 전대가까지 쓱 벌겠네요.
아, 지.
아, 그냥 21. 잠깐만, 판단 막 살짝 바꿨어요.
그럼 누가 저기서 29을 쓰지?
루피가 어차피 지금 상황 유리하니까 루피가 너 29 한번 써봐. 덮어줄게.
지금 원리래. 지금 내가 유리하긴 하지. 살짝 꿍. 연내는 아니야 원래. 근데 문제는
살짝이에요. 아까 당신이 기회하면 좋기 때문에.
뭐 떴네 벌레.
안 뜰까?
아, 저기 안 줘.
찍자.
줘. 몇 번, 레벨 24였네.
어.
이 새끼 마이크 따로 지금 하니까.
<laughs> 걸렸네.
어?
어디야?
어, 이 새끼 마이크도 사람 헷갈리게 맞아 계속. 25 떴네 저.
90 먹어서 떴어요.
아, 봤어 이 신년아?
가야지.
아, 그래도 뭐가 돼요. 그래도 뭐가 돼요.
가야지.
그래도 뭐가 돼요.
가야지.
일로와.
아, 잠깐만요! 아, 고생하세요.
아, 죽어!
사요나라.
아, 운도 존나 좋지 씨발.
그래도. 아, 그래 타오란에서 먹고 죽을 뻔했어요.
아,
아, 그래 먼저 쓰네요. 아, 근데 양념이 너무 많이 남았는데?
써야지.
아유, 못 먹겠네요. 터져서.
못 먹어 이거.
어쩌서 안 돼.
빨리 써야 돼 근데 웬만하면. 이거 한 번 더 견제턴 당하면 존나 애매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많이 당해. 많이. 다 먹어.
아, 야비리.
개인 건강 남은 양념짤 보루토가 먹을라 하겠죠. 헤로사 깔아주고 기퍼.
아, 야비리 씨발.
어.
어제 상대도 죽어.
오케이.
됐어.
설치하면 됐어. 안 들어가.
죽자. 나 앉아 그러면. 나 앉아.
야비리로 먹기.
아, 개똥이고 근데 씨발 생각보다.
아, 마이크 이탄 개새끼야. 계속 씹새끼야 때린다.
누가 마이크 때려.
아랑칼 양념 다 빨아놓고 개똥 타령하면 뭐라 말할까요?
얼리씨 틀린 말했어요. 똥인 걸 똥이라 했지. 아!
자, 무난하게 게임 흘러가고 있습니다. 보루토 입장에선 이제부터 존나 재밌는 게임 될 거예요.
재미없었어요.
아, 존나 크네.
루피 입장에서도 어느 정도 이제 성장 발판 많은 다음에 이건 무조건 집사로 가야 되는데 무장 가면 답도 없거든요. 성장전 가면.
아까야 너는 정확하게.
뭐 보수 환장하고 쳐먹고 있어.
그리고 전용템도 까야 되고 깔 게 너무 많습니다. 루피 입장에서.
어? 형아.
아까 벌레. 다 먹는.
벌레야? 예, 벌레 씨발 오빠가.
말이가. 많이.
아, 야비레 팬다.
그래서 쓰면 인생.
그럼 나 5분 노려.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버는 무난하게 먹죠. 너무 약해서 오버까지.
유상까지 박아놨네 벌레.
아, 야비레 세왕. 뭐야 이 아픔. 어?
제트호.
뭐야 이 아픔 형아. 어?
자, 그리고 루피 변신기는 이제 슬 돌았을 거예요 아마.
씨발 질 뭐야?
뭐야 위정 씨발 뭐야?
아, 그거 국 먹어 이거.
하나씩 먹었으면 됐어.
보스 챙겨버리기.
아, 씨가 왜 이렇게 씨발 센 것만 뜨는데 개새끼야.
야, 먹으면 돼.
하나네.
알기 전에.
운이 좋다고 볼 수 있죠.
주특기 쓰기 전에 가만있어. 내 주특기 쓰기 전에 가만있어. 하기 전에.
또 거기다가 이제 무장세 루피는 전용템이 무조건 필수기 때문에 이 캐릭터 보루토도 필수긴 하죠.
모르도 필수인데.
다른 캐릭터보다 이 새끼도 더 필수긴 해요. 라센간!
어차피 뭐 없어. 참나. 놀래라.
아, 먹어.
먹을게.
그렇지.
어우 맛있어. 생각보다 똥이네 이 씨발.
많이 먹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개상자이다 생각보다. 이거 생각보다 개상이다.
계산이 아니라 내가 너무 편하게 했어 게임.
뭔가를 가능해. 아 이거 근데 뭔가를 가능해 이 새끼야.
아? 걸리면 나도 해. 가 그냥 씨발 인생 뭐아님 돌아했다. 왔어? 잘했어.
뭐하니 보통 이거 그냥 먹는데. 뭐하니 보통 아니라 벌레야.
아 짱빵 알았어.
존나 세죠.
뭐야 야비리.
분신 존나 세요.
내 분신 좀 세다잉 형아 조심해라잉. 나 분명히 얘기했어.
스턴 풀리면 앙! 아, 연사도 빠졌어요 분신한테.
자 따다다다다다다 상대 날라와 날라올까?
그냥 무난하게 먹죠.
아 알았는데 씨발 반응 살짝 딸리네. 그냥 먹어버려 그냥.
존나 세다 보시면 됩니다.
아 스킬이 뭐 다 커지고 씨발.
아 뭐 스부 눌렀노. 아나 씨.
아 보스 존나 깡패다. 보스전.
왔어? 잘았어.
존나 아프죠. 정한 큐는 더 아프다 보시면 됩니다.
아 미안하다. 미안. 이것도 개사기 캠프. 아 그래 진짜 바로 갔어야 되는데. 아 끝났긴 했는데 왜 1400원 뜰 것 같았지? 왜?
사실상 루피 템포가 너무 빠르긴 했어요. 근데 그 템포가 너무 빨라가지고 원래 기본적으로는 저 정도면 이제 상대가 왼쪽 셈 먹고 독병값 뜨겠구나라는 그 마인드가 갖게 되거든요. 사실상
야비리 팬다?
말 안 해. 답이 다른 거네. 뭐야 벌레야.
뭐 안해. 무시 뿌려서 잠깐 그냥 야리고 있었어.
1000댐 대 거의 2000댐. 아, 루피도 세긴 한데 때릴 수만 있다면.
어 뭐해?
아, 아라칼 아파. 아파 아파 아파.
뭐해 형아?
죽었어?
응 썼어.
알았어.
사실상 투금메달의 전템인 보루토 지금부터 막기 존나 힘들죠.
자 피해. 피했다가 Q 어때? 잘했어. 도망가.
빨리 뺏어.
아 야비리 세방.
빨리 뺏어. 공 때리려네.
공까지 있어요 보루토.
알고 있네? 알았어 뭐가 달라지나? 어?
달라지지?
달라지네 씨방.
귀찮게. 아 뭐야 씨발.
손이 짧아요.
아 W 톤 존나 짧다.
연식이 때문에 낀 거야. 따라왔어? 도망가 그럼. 아 죽여! 아 야비 씨발.
시간 가만있어.
아, 아라칼까지 한 마리 줬네.
그냥 가기
아, 갔네. 갔어.
네, 타고 있지만 보루토가 그냥 뭘 해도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뭐라도 안 되긴 해.
지금부터 드초 가가지고 그냥 무한성장 밟겠죠.
지금
그냥 나루토 할 수 있는 게 그냥 Q 지르고 C 쓰는 거밖에 없어요. 그냥 오면 그냥 죽습니다 이렇게.
얼마 아니야.
아, 야비리로 집사까지
야비리 씨.
뭐가 야비리지?
귀찮게 하는 거죠.
아, 데미지 안 들... 죽네.
나 분신사냥할 동안 잠깐만 나랑 놀아줘 이거.
어떻게 알았어, 올리아나. 나의 마이 아이씨.
My turn? 아, my turn도 안 돼. 어제 또 분신 찼어요 지금.
아,
아, 개상이다.
세이바 루피 개새끼 그냥 캐릭터.
아, 이 길을 따서 그냥 바로 갔어야 된다. 템포 빨랐는데 나 씨.
제가 뛰었네.
사실상 칭호기 때문에 칭호 쓰는 것도 존나 애매합니다. 자, 여기서 사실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왔어? 안녕.
지금 보루토 아까
아하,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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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예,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오호이 오호이.
알았어, 내가 어차피 게임은 갔어.
게임 같지만.
게임은.
에? 매직형이랑 처음에 탱칸 세 칸 하라 했다고요?
아, 임선수 목질 7개였는데 8개 맞춰버리네요 그냥.
안녕.
이 G. 아, 존나 아프다. 숨 안 쉬어진다 이제.
아부생.
아, 나 이거 씨야 마이크 잘 낚여서 씨 왜 독병 뜰 거라 생각했나. 아,
마이크 쓴 적이 없어 그때 둘 다 올리랑 나랑.
내가 독병 씨발 뜰 것 같다니까. 독병 당연히 있다 척 했는데 니가.
그 얘기 안 했는데.
어?
그런 얘기를 안 했어요. 아, 미안한데.
내가 떴다니까 니가 어떻게 알았지? 이지랄 당했는데.
<laughs> 그래? 잘했어 그럼.
어?
잘했어 그러면.
마이크 떠 씨발 마이크 떠. 아성씨 마이크 떠 물렸을 때.
어떻게 아라치가 떴다는 건 아닌다.
사실상 그 6인자 갔으면 루피 존나 재밌는 판이었거든요.
그래 끝났어. 세계에서 바뀌었어 지금. 올려.
도망가.
2분 동안 6렙 맞나?
저는 왜 안 가나 했거든요. 사실상 그냥 보면서 뭐 중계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말 안 했지만.
아니 왼쌤 너무 많아갖고 씨발 왼쌤이 존나 많았어 근데 생각보다.
근데 저기서 무조건 뜰 거라 생각해.
왼쌤이 너무 많았어 저거.
왼쌤이 아까 그냥 풀로 채워서 있어서.
그래서 순간 나도 축구형이 와서 보루토 탱크 맞는데 보루토 갖고 있는 돈 200원. 기폭 하나.
얼리씨 정확히 해주세요. 900원이었어요 처음엔.
아 갔네.
뭐 이런 이 상황 되면 뭐 이제 루피 입장에서 노려볼 수 있는 건 없긴 하죠. 사실상 집사도 힘든 상황이긴 합니다.
왜 노려볼 게 없어.
집사를 보루토가 당한다고 해도. 천댐으로 보루토 저템 집사?
아 네 1대1 존나 간만에 하는 거 같네 내 느낌이.
어제 못했잖아.
막신하죠.
1대1 존나 간만에 하는 느낌이야 이거 내가 지금.
아, 부정 간다.
아.
갈 거야.
어.
가.
가.
고.
어.
존나 빨리 놀 거야 아마.
가.
아, 존나 세다. 말 안
가.
세긴 세긴 하네.
되게. 말 안 되게 존나 세다.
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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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가.
난 가. 들어가 그럼 이벌레야.
아.
어?
GG 들어갑니다.
<laughs>
<laughs> 궁으로 마무리해버리기.
존나 세죠. 보루토 안 통해요.
피지컬. 피지컬로 들어갑니다.
아 근데 이거 루토가.
피지컬.